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 밤 여덟 시 오십육 분입니다. 자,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아, 오늘 갭하락 출발했는데요. 장중에 이 낙폭을 회복하지를 잘 못했습니다. 코스닥은 오히려 장중에 더 크게 밀리고 코스피는 그나마 장 막판에 좀 아랫꼬리를 달고 올라오긴 했죠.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너무 막 어떤 흥분하시거나 이럴 건 없는 게, 오늘 코스닥이 뭐 이렇게 좀 많이 폭락하긴 했습니다. 삼 퍼센트 좀 빠졌는데 이게 뭐 어떤 특별한 의미를 두실 건 없고 자리는 똑같습니다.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지금 하고 있는 짓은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딱히 오늘 이 낙폭이 컸다라고 해서 여기서 야 이제 코스닥은 큰일 났고 코스피는 안 큰일 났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튼 오늘 마감한 거는요, 요것만 놓고 보면은 뭐 내일 오른다 빠진다 이런 이야기를 할 게 없습니다. 음, 단서가 모자라요. 왜 그러냐면 뭐 말씀드렸다시피 지지와 저항이 워낙 촘촘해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싶으면 선물 같은 경우는 여기 최소한 전저점 자리 붕괴시키면서 삼백십 점 오 정도를 붕괴시키면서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야 뭐 또 큰일이 날, 날 수가 있는 거고, 어, 아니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천백구십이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 넥라인이죠. 여기가 넥라인인데 뭐 이거 붕괴시키고 나야 이거를 이제 지금 이 자리가 지지력이 이제 계속 엄청나게 있는 부분인데 빨리 이 메인 지지선 이 목을 빨리 쳐버려야 또 무슨 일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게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무슨 일이 나기가 되게 아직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옵션으로 봐도 그래요. 옵션으로 봐도 콜옵션, 콜옵션 쌍바닥이에요. 물론, 물론 제한적으로 들으셔야 되는 게, 이렇게 오늘 뭐 아래꼬리 좀 달고 올라왔다고 해서 이거를 보고 내일 반등합니다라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어쨌든 이 죽이지 않았잖아요. 그죠? 여기는 이 자리, 여기는 이 자리 지지선을 아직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밤 여덟 시 오십팔 분 현재로서는 일단은 콜옵션이 살아있는 거라고요. 죽진 않았어요. 전저점에 대한 지지력이 약하지만 아직 있기 때문에 살아있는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애매한 겁니다. 그러니까 콜옵션도 전저점에 대한 아직 전저점을 죽이면서 박살나지 않았고, 풋옵션 보세요. 풋옵션도 기가 찬 겁니다. 그러니까 풋옵션도 보시다시피 어떤 쌍바닥의 가능성이 지금 있는 거예요. 뭐 여기 예를 들면 요렇게 요날 저점, 요날 저점, 그죠? 쌍바닥, 쌍바닥, 어, 콜옵션도 쌍바닥, 쌍바닥. 그러니까 참 상황이, 지금 상황이 되게 애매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그 계속 중장기적으로 뭐 인버스 홀딩 하시는 분들은 계속 그냥 편안하게 들고 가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다. 어, 그게 아니고 단기적으로 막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자리는 솔직히 뭘 아무것도 하기가 좀 애매한 자리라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은 그런 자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뭐 신규로 매매를 하거나 뭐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라는 이제 저의 생각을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기다려요. 일단 기다렸다가 아예 반등을 해서 올라오면 그 위에 어딘가에서 다시 인버스를 싸게 잡을 고민을 하거나, 이게 일 번. 아니면은 이 번은 뭐다? 아예 여기 있는 이번에 만들어 놓은 이 저점에 대한 지지력들을 붕괴하고 아래쪽으로 안착하면은 그때 추격하는 방법, 이 번. 예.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뭘 할 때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만히 있는 게 돈 버는 길이다, 제 생각에는요. 이미 들고 계신 분들은 예외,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 들고 가시고, 어, 현금을 가, 갖고 계셔서 뭘 앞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자리는 아무것도 할 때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지와 저항이 많으니까 차라리 확 올라오면 위에서 인버스를 잡든가, 아니면 넥라인 붕괴시키면 이 아래에서 인버스를 추격 매수하든가, 둘 중 하나로 하는 게 가장 낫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에요. 어, 옵션으로 설명해 드려도 똑같겠죠? 여기 있는 시월 이십일 날 만들어 놨던 콜옵션, 콜옵션 시월 이십일 날 만들어 놓은 저점을 붕괴시키면서 아래쪽으로 무너지면 그러면 인버스 따라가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콜옵션이 살아있으면 인버스 하면 안 되겠죠? 뭐 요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시장을 보시는 기준은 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본인이 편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잡아서 알아서 매매를 하시는 거죠. 그죠? 예. 어, 참고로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저도 요즘에 좀 이제 코스닥 인버스는 사실 처음 해봤어요. 곱버스 뭐 이런 거는 뭐 지금도 하고 있고 많이 해봤는데, 코스닥 인버스 같은 경우는 저도 이번에 처음 해봤는데 이게 매매 기준을 뭘로 잡을까 되게 애매하더라고요. 코스닥 백오십 지수, 현물 지수를 보고 매매하기도 조금 뭐가 안 맞고, 코스닥 백오십 선물을 기준으로 놓고 매매하기도 뭐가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고민했는데 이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기준으로 놓고 하니까 어느 정도 대충 뭐 맞더라고요. 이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코스닥 백오십 지수 차트만 요즘 많이 보고 있고, 얘가 무너져 죽기 시작하면 인버스 사는 겁니다. 그죠? 어, 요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코스닥 레버리지가 이 만 칠백십 원이에요. 이거 아예 밑으로 붕괴시켜서 안착해버리면은 넥라인 붕괴시켜버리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공격적으로 인버스 할 수 있을 거고, 아니면 아예 반등해서 어느 정도 올라오면 여기서 또 인버스 할 수 있을 거고, 그죠? 지금 자리는 일단 놀아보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좋지 않겠냐, 뭐 이 정도 말씀을 일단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환율에 관련돼서는 좀 뭐 드릴 말씀이 있는데 요거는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따로 조금 이따 영상 한 편 더 올릴 거고요. 환율에 관련된 이야기. 그 아무튼 지금 여러분들 이거, 이거 어쨌든 계속 보셔야 돼요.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평선이 이렇게 수렴된 적이 잘 없습니다. 코스피 선물입니다. 이십일선, 육십일선, 오일선 뭐 다 모여 있어요. 다 이렇게 수렴된 적이 잘 없어요. 코스피 역사상. 이 얘기가 무슨 얘기다? 어떤 큰 시세가 날 수 있다. 이평선이 수렴되어 있다라는 얘기는 에너지가 많이 수렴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고요. 그 에너지가 터져나가기 시작하면 그쪽 방향으로 많이 갈 수 있다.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서 생각을 하셔야 되겠다. 그죠?
어, 뭐 당연히 육십 분봉, 뭐 분봉 같은 걸 보셔도 음, 뭐 그런 그림입니다. 분봉 같은 걸 보셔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모든 이평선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죠. 뭐 거의 삼백십삼, 삼백십사에 모든 이평선들이 다 모여서 여기서 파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직 방향성은 안 나왔는데 방향성 나왔을 때 굉장히 시세가 크게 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정도 하셔야겠죠. 예, 요 정도 그림 말씀드리고요. 어, 환율에 관련돼선 따로 영상 한 편 뺄 거니까 넘어가고. 자, 그래서 일단 미국장. 오늘 미국장은 뭐냐면은 그거를 오늘 미국장 포인트는 그겁니다. 현재 사거래일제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돼요. 사거래일째. 음, 아, 이게 왜 지워졌지? 만 천오백팔십 아시죠? 만 천오백팔십. 자, 아무튼 이 뭔 얘기냐면 사거래일. 자, 지금까지 에스앤피하고 나스닥이 둘 다 이 아래에 있는 박스권, 제가 계속 말씀드려서 아실 겁니다. 무슨 얘기 하시는지. 이 아래에 있는 중간 박스권, 그죠? 이 박스권으로 들어가냐 마냐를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현재 근데 이게 테스트가 지금 오늘까지 하면 사거래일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죠? 나스닥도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이 중요해. 이 뭐든 빠져야 될 때 빠져야 되고 올라야 될 때 올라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미국 나스닥하고 에스앤피는 위쪽에서 밀렸지 않습니까? 위쪽에서 밀려서 하락 마감을 했는데 오늘이 연속적으로 자빠져야 되는 날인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박스권 밑으로 여기로 들어가고 싶으면 오늘 정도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입니다. 만약에 오늘도 여기서 이걸 지지력을 보이면서 여기서 얘가 이 밑으로 안 가고 버틴다라고 한다면은 결과적으로 이 위쪽에서 다시 한번 놀게 될 겁니다. 여기서 강력한 지지선이 형성된 꼴이 될 거예요. 나스닥도 같은 그림이겠죠? 만 천오백팔십을 오늘 밤에 깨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이 밑에서 노는 건데, 그게 아니라면은 이제 오늘 밤에 이걸 빨리 깨지 않으면 이제 한동안 계속 이 위에서 놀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점 잘 보셔야 돼요. 오늘이 사거래일째다. 오늘은 뭐 깰 거면 깨고 지킬 거면 지킬 거고 오늘쯤이면 이제 결론이 나올 그럴 것입니다. 예, 오늘쯤이면 결론이 나와야 돼요. 자, 요런 얘기 드렸고, 그게 중요한 거는 지금 그 원달러, 저기 원달러가 아니고 달러 인덱스죠. 달러 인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뭐 보시다시피 요런 그림, 어, 제가 어젯밤에 말씀드린 게 구십이 점 오짜리 여기 어디가 박스권 대충 뭐 요런 식으로 박스권 지금 그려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자, 어제 박스 하단을 지지했어요. 어제 박스권 하단 지지력 테스트해서 어제 장중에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올라오는 게 정상적입니다. 왜냐면 어제 어떤 지지력에 대한 테스트가 끝났기 때문에 그럼 오늘은 어디까지 위로 갈 수 있냐를 보는 게 오늘 시장이 할 일이에요. 오늘 달러가 이렇게 강합니다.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제 계속 장중에도 강할 수 있느냐가 문제인데, 강아지 좀 내려주고요.
그래서 오늘도 장중에 이게 계속 강하다면은, 오늘도 이게 계속 장중에 강하다면은 미국 주식은 뭐 말씀드렸던 이런 박스권 밑으로 내려오겠죠. 이 밑으로. 그리고 오늘 장중에 얘가 달러가 더 이상 위쪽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아래쪽으로 좀 밀리게 된다면은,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위쪽으로 올라가겠죠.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위쪽으로 올라갈 거고. 그래서 아무튼 오늘 굉장히 어떤 중요한 날들입니다. 음, 달러가 박스권을 여기서 어제 지지하고 계속 올라가서 이 박스권 안에서 놀 것이냐, 아니면 달러가 다시 박스권 붕괴시키면서 이 밑으로 가서 다시 또 달러가 폭락을 할 것이냐가 아, 아마 이제 이번 주 안에 좀 결정이 날 것 같고요. 그게 이제 오늘 테스트하는 뭐 이틀째가 되는 거고, 미국 주식시장은 이 박스권 상단에서 논 지 사 거래일째이기 때문에 이 계속 위에서 놀 거냐 밑으로 내려갈 거냐를 결정하는 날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떤 중요한 날이긴 하죠. 그죠? 예. 미국 주식시장, 그래서 이런 점들 잘 보시고요. 뭐 미국장의 결과에 따라서 한국장이 또 움직이게 되겠죠. 미국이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오늘 밤에 이 위쪽에서 놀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일단은 한국은 좀 반등할 수 있을 겁니다. 당분간. 반면에 얘가 이제 박스권 밑으로 내려와 버린다면은 한국은 또 팔 거래일간 하락했지만 또 빠질 가능성도 있겠죠. 만약에 한국이 또 빠진다라고 하면 이런 그림 정도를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예요? 한국이 대충 보시면은 그 코스닥이 특히 그런 경향이 많은데, 여기 보시면 팔 거래일 자빠지고, 아, 그리고 팔 거래일 자빠지고 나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보통. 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오늘 밤에 미국이 탁 자빠지면서 더 추가적으로 하락하고 만약에 이번에 넥라인 붕괴시키고 그런다면은 이런 패턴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 육 거래일째 빠지고 어, 이 거래일 반등 나온 거죠. 오늘까지 해서, 오늘까지 해서 이 거래일 반등 나오고, 어, 어제, 어제까지 해서 반등 나오고, 그러면 다시 앞으로 육 거래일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단순히 팔 거래일 자빠지고 적당히 반등하다 팔 거래일 자빠지고 하는 흐름이 바뀌고 오늘 밤에 미국이 자빠지면서 레벨 다운을 한다면 이럴 가능성도 좀 열어놔야 되겠다. 그죠? 육 거래일 자빠지고 한 이틀 반등하고 또 육 거래일 자빠질 수 있는 이런 그림 생각해 보셔야 되겠다. 그죠? 뭐 대응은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뭐 아예 넥라인 붕괴시키거나 아니면 이 위쪽으로 올라왔을 때 뭐 인버스를 어떻게 어떻게 한다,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그 오늘 한국 시장하고 미국 시장에 관련된 이야기는 요 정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뭐 딱히 빼먹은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어, 이 나왔나 모르겠네. 그 오늘 밤에 고용지표 나오는 날이죠. 그 jobless claim 그거 나오는 날이죠. 주간 신규, 하여튼 한국말로 너무, 너무 길어서 잘 말이 잘 안 나오는데, 하여튼 jobless claim 그거 오늘 나오는 날입니다. 그죠? 그 정도 좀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쯤에서 마치고 음, 잠시 후에 환율과 원달러 환율과 관련된 영상 하나 좀 더 올릴게요. 아, 그 부분에 관련돼서 좀 할 얘기가 있어서 그 부분은 좀 따로 영상 한 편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